안녕하세요, 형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들어가고요. 마스터예요. 이쪽 마스터 보이죠? 마스터 할 거예요. 잠깐만. 제가 방금 하던 거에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이렇게 안 돼. 됐죠? 아, 잠깐만요. 뭔가 이 막대기 있잖아요. 이런 막대기들 다 인챈트 하는 법 가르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나무들 막대기, 이거는 일단 버릴게요. 이건 이쪽, 아니야, 별로 쓰레기가 와요. 설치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인챈트 되지 않습니다. 이거 버리고 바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크 마스터 깔아야 되고요. 무적할고 잠깐만요. 어디 있어? 나는 아이템에 들어가서 <coughs> 인챈트 하고 싶은 거를 준비해야 돼. 저는 뭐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 아무거나 인챈트 해도 돼요. 만약에 <coughs> 인챈트를 못하는데 깃털을 인챈트 하고 싶다. 깃털을 추가해주세요. 이쪽 추가 버튼. 이제 추가 버튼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깃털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쪽으로 쭉 당겨주셔서 인벤토리에 들어갑니다. 그럼 깃털이 있겠죠? 깃털을 그럼 눌러주세요. 그러면 수정 삭제가 있어요. 그러면 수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에 보시면 기본이랑 이쪽에 인챈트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인챈트를 눌러줘요. 근데 이쪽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추가는 이렇게 더하기를 꾹 눌러주면 이렇게 다 이렇게 되고요. 빼기를 꾹 눌러주면 이렇게 빼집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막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리고 인챈트를 막 할 거 다 했다. 그러면 다 했다 이렇게 할 걸. 그러면 추가는 또 어떻게 하냐? 추가 버튼이 없어요. 그럼 이걸 저장하고 저장하면 돼요. 저장만 누르면 됩니다. 네? 저장만 누르면 돼요. 왜? 인챈트 됐죠? 깃털? 원래 못하는 거를? 근데 책을 인챈트하고 싶다면 그냥 방금 저거 깃털 인챈트하는 것처럼 하지 마요. 책을 인챈트하고 싶다면 그냥 인챈트에 들어가서 이쪽에서 보면 맨 밑에서 책이 있어요. 이 책을 하고 이거를 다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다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다 5레벨, 4레벨 막 이래가지고 이게 안 올려져요. 근데 이제 이쪽에 보시면 모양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다 당겨주면 다 100레벨로 바뀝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바뀌죠? <clears throat> 이제 이거를 추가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추가 성공이라고 뜹니다. 근데 어딨냐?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왜 없냐면 다시 이렇게 봤잖아요. 그냥 추가하면 안 돼요. 이거를 그냥 즐겨찾기 추가하고 그리고 이쪽에 추가해주세요. 다 되죠? 근데 이게 말이 되나요? 이 책은 그냥 보만 해줍니다. 보만 해주고 다 안 해줘. 거의 이게 잘 보시면 날카로움이 있어요. 이제 막 타격도 있고 쓰레기인데 공격이 쓰레기예요. 그냥 쓰레기고 일반 양이죠? 일반 양을 이렇게 죽여. 아, 야. 120 들어갔는데? 됐다. 그냥 고기만 많이 나와. <coughs> 자, 일단 그러면 이쪽에서 녹화 끝 하겠습니다. 이만 끝!